네, 마트 계산원이나 전화 상담원처럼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고객을 대하는 이른바 감정 근로자들은 늘 폭언과 성희롱에 노출돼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이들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 대책을 마련하라고 정부와 국회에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최기성 기자입니다.
서울 양천구 마트 계산대 앞에서 이십 대 여성이 어머니뻘로 보이는 직원을 몰아세웁니다. 직원은 고개를 푹 숙이린 채 묵묵히 다음 손님의 물건을 계산하지만 욕설과 고성은 점점 심해집니다. 경기도 일산의 아파트 스포츠센터에서는 입주민이 자신에게 사과를 안 한다며 안내 직원에게 물세례를 퍼붓는 일도 있었습니다. 마트 계산원이나 전화 상담원처럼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고객을 대해야 하는 이른바 감정근로자에겐 이 같은 봉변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인권위 조사 결과를 보면 감정근로자 절반 이상이 고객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부분 의식적으로 고객에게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지 않으려고 노력했고 열 명 가운데 여덟 명은 감정적으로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이에 따라 인권위는 감정근로자 인권 보호를 위한 장치 마련에 나섰습니다. 감정근로자 보호 관련 법률을 만들고 성희롱 등이 발생했을 때 사업주 역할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법을 바꿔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인권위는 사회 인식 변화를 위해서 감정근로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홍보할 것도 권고했습니다.
여러 가지 괴로움이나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지만 법적이나 제도적 보호 방안이 거의 없다는 것, 이것에 방점을 두어서 저희.
인권위는 이와 함께 국회의장에게 감정근로자 보호법안을 만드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도 전달했습니다. YTN 최기성입니다.